자, 이번 시간에는 예제 문제를 통해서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에 대한 질문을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의 상황은 수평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 예제고요. 단 중력가속도 G는 10m/s 제곱이다 라고 주어졌습니다. 자, 높이 H인 곳에 어떤 물체를 수평 방향의 속력으로 던졌을 때 질량 M이고요. 이때 바닥에 충돌하기까지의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질문들이 크게 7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들의 질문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물체의 중력의 크기는? 두 번째, 바닥의 충돌 직전 부위의 수평 속도의 크기. 자, 요걸 말하는 거죠. 3번, 바닥에 충돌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이 H만큼의 낙하를 하고 난 뒤에 그 걸리는 시간을 말하는 거죠. 4번, 바닥의 충돌 직전 수직 성분, 수직 방향의 속도의 크기는? 이 속도를 구하는 거죠. 5번, 바닥이 충돌하기까지 수평에 도달한 거리, 요 R을 구하는 거고. 6번, 바닥에서 충돌 직전까지, 바닥의 충돌 직전까지 중력이 가한 충격량의 크기, 이 물체에게 가한 충격량의 크기를 구하라는 문제. 바닥의 충돌 직전까지의 물체의 운동량의 변화량의 크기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연직 방향으로 한정 지어야 되겠네요. 연직 방향. 연직 방향의 운동량의 변화량의 크기는, 즉 이 수직 성분의 속도를 통한 운동량의 변화량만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는 질량도 기호로 주어져 있고 높이, 수평 방향의 속력, 거리 R 다 기호로 주어져 있어요. 여기에 이제 우리가 임의의 숫자를 대입해 가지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수평 방향의 속력은 얼마라고 할까요? 수평 방향의 속력은 10m/s라고 해봅시다. 10m/s. 자, 높이는 20m라고 한번 해볼까요? 질량은 2kg이라고 해봅시다. 2kg. 자, 그러면 하나하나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물체의 중력에 대한 크기는, 자, 중력 이꼬르 무게 mg. 자, 질량은 얼마죠? 2kg 곱하기 중력가속도 10m/s 제곱 mg니까 몇 뉴턴? 20뉴턴. 이렇게 답을 하나 구했네요. 이런 거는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배점이 좀 낮을 수도 있겠죠.
두 번째, 바닥의 충돌 직전 수평으로 속도의 크기는 하고 질문했어요. 수평 방향의 요 속도의 크기는. 자, 수평 방향으로는 물체가 낙하하면서 이 수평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이 없기 때문에 힘의 효과가 안 나타나야 돼요. 힘의 효과가 없다는 얘기는 운동의 상태인 속도의 변화가 없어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처음에 주어진 이 10m/s가 바닥에 닿기 직전에도 10m/s가 된다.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10m/s. 자, 이 2번 문제도 조금은 쉬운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3번 바닥의 충돌 시간은, 자, 바닥의 충돌 시간. 바닥에 충돌하는 시간은 뭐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여러분, H에 의해서 결정되죠. 즉 높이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이 높이에 의해서 이 t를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조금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연직 방향, 수직 방향으로는 이쪽 방향으로는 무슨 운동을 하죠? 자유낙하 운동을 하죠. 그래서 자유낙하 운동의 특징, 규칙성을 통해 가지고 몇 초가 걸리는지를 우리가 파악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자유낙하 운동의 운동의 상태를 표현하는, 즉 시간에 따른 모든 운동 상태, 즉 속도의 시간에 따른 속도의 그래프를 통해서 규칙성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무슨 그래프를 그려? VT 그래프. 자유낙하 운동의 특징은 속도가 0에서부터 일정하게 속도가 빨라지는 운동. 단, 요 기울기는 사실 가속도를 말하는데 이때 중력에 의한 가속도이기 때문에 중력 가속도 G. 그래서 10m/s 제곱이다. 이렇게 주어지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힌트, 아주 중요한 힌트, 이 높이 20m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 자유낙하 운동에서의 등가속도 운동인데 이 일정한 특정한 어떤 시간에 낙하를 하겠죠. 그럴 때 특정한 연직, 즉 수직 방향의 속도가 결정이 되겠죠. 그럴 때 이 그래프상의 이 삼각형의 면적이 얼마다? 20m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숫자 10과 기울기 10과 면적이 20, 즉 낙하거리 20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시간과 그 다음에 수직 방향의 속도, 즉 여기에 질문인 3번과 4번에 대한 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식을 두 개 세울 수가 있겠네요. 첫 번째 식, 기울기에 대한 식을 세워보자면 기울기는 t분의 이 수직 방향의 속도의 크기를 나눠준 거죠. 기울기 t분의 v. 그래서 이게 얼마다? 10이다 라는 힌트를 하나 주는 거고요. 두 번째, 요 삼각형을 가지고도 v와 t의 관계식으로 구할 수 있죠. 삼각형은 2분의 1 v 수직 방향의 이 속도에다가 시간을 곱한 요 값이 얼마다? 20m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미지수 이 두 개를 이용해서 우리는 t와 v의 값을 구할 수가 있다. 자, 그렇다면 요 식을 우리는 시간을 먼저 구해보자면 이 속도를 자, 10t라고 놓고 얘를 소거할 수 있겠죠. 얘를 이제 어디다 집어넣어요? 여기다 이렇게 쏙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관계식은 2분의 1, 10에 t가 두 번이 있으니까 제곱한 값이 20이다. 넘어가고 넘어가면 4, t제곱이 4니까 따라서 t는 몇 초? 2초다. 자, 2초라는 걸 구했죠. 바닥에 충돌하는 시간은 2초이다. 그러면 이 2초를 또 어디다가? 여기다가 쏙 대입하면 따라서 이 수직 방향의 속도는 얼마다? 20m/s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20m/s 구했네요. 자, 이게 얼마였죠? 2초였죠. 2초 동안 속도가 증가해서 20이 됐다. 그래서 수직 방향의 속도의 크기는 하면 20m/s. 벌써 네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했네요. 최종적으로 바닥에 충돌하기까지 수평 도달거리. 자, 수평 도달거리는 R이라고 보통 표현하고요. 이 물체가 자유낙하하면서 2초 동안 바닥에 닿은 동안 우측으로 2초 동안 날아가죠. 우측으로 날아가는 이 속도는 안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거리는 속도 곱하기, 자, 이때는 수평 방향의 속도가 되겠죠. 걸림 곱하기 시간. 자, 이걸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겠네요. 수평은 속도 안 변한다고 해서 10이라고 했으니까 10 곱하기 몇 초 동안 날아간다? 낙하하는 시간만큼 우측으로 날아간다. 2초 동안. 그래서 20m라고 하는 수평 도달거리 20m라는 크기를 우리가 구할 수 있었다. 자, 바닥에 충돌 직전까지의 중력이 가한 충격량의 크기는, 자, 충격량 I는 여러분 뭐라고요? F 곱하기 T라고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중력이, 지금 이거는 중력이 가한 힘이죠. 중력의 크기 어디서 구했죠? 여기 위에 20N이다. 그래서 20N 동안 몇 초 동안 낙하한 거죠? 2초 동안 낙하했기 때문에 중력이 20N이 2초 동안 작용해서 그 물체가 바닥에 충돌하기 직전까지 우리는 40N sec라고 하는 충격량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충격량에 대한 질문까지 우리가 할 수 있다.
7번 바닥의 충돌 직전까지 물체 운동량의 변화량의 크기는, 이거 연직 방향만 물어본다고 했죠? 자, 연직 방향의 이 속도의 운동량의 변화량의 크기. 자, 운동량의 변화량은 mv-mv0, 나중 운동량 빼기 처음 운동량. 자, 나중 운동량, 나중 속도가 얼마였죠, 여러분? 연직 방향의 속도 아까 우리 위에서 구했죠. 여기 20m/s. 몇 킬로그램이었죠? 2kg이었죠? 그래서 2 곱하기 나중에 속도가 20이 된다 빼기 처음 속도는 얼마죠, 여러분? 0이었죠? 왜? 연직 방향에서의 처음 속도는 수평 방향의 속도는 있지만 연직 방향에서는 자유낙하 운동이니까 속도가 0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빼기 0. 그래서 얼마다? 40. 그 다음에 운동량의 변화량이니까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자, 사실 7번은 구할 필요가 없죠. 왜? 이 중력에 의한 충격량의 크기가 결국은 중력이 작용한 운동량의 변화량의 크기하고 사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가 한번 실제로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체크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 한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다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 다시 한번 꼭 체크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여기 들어가는 여러분 2kg과 그 다음에 수평속도 10이 들어갈 수도 있고 사실 5가 들어갈 수도 있고 뭐 20이 들어갈 수, 이 숫자 변하죠. 이 숫자 변하는 거. 그 다음에 사실 이 높이도 20m라고 주어졌지만 여러분 5m, 그 다음에 10m, 20m, 뭐 45m 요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숫자를 바꿔가면서 얘도 숫자 바꿔가면서 한번 해보시고요. 그랬을 때 여기에 쭉 여기 질량도 한번 바꿔보시고요. 질량도 한번 바꿔보시고 지금 이렇게 파란색의 숫자들은 뭐가 들어갈지 몰라요. 이렇게 바뀌었을 때 나머지 이 7가지 해당하는 질문들을 여러분들이 쭉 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우리 모든 문제들에 대한 것들, 모든 어떤 개념들을 이렇게 문제에 딱 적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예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정도 하면 여러분들이 좋은 성취도를 맞을 수 있는 어떤 상황이 되지 않을까. 자, 꼭 반드시 2번, 3번, 4번, 5번까지 한번 연습을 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